o 기 a y 까요 오케이 s not to s 세, y b u 안녕하세요, s your m 이 t h e r s and I'm ready to go. I get, I'm r e 오 d y to go. I'm ready t 같죠? 네, 네, 네. 신나잖아요. 네. 오빠 나줄 거. 즐겁게 준비했는데 가는 거 좋아서 굉장히 기쁨이 배가 됐습니다. 댓글 댓글에 웃낀게 있었어요. 뭐요? 오빠 나줄 거. 사 여러분 그래도 소소하게 이런 <laughs> 표를 그러니까, 못, 네. 어, 못 해요, 여러분. 이런 거 많이. 아, 다이나마이스 빠지지가 않네요. 네, 그 친구 또 왔네요. 죽지도 않고또 왔네. 각이도 아니고. USB 여러분 아, 까부터한 소절 불러 달라고 하는 기 아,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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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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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 아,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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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아, 여기. 아, 여기. 아, 여기. 아, 여기. 아, 여기. 아, 여기. 아, talk to you lady honey yeah this bit to like money huh